우 떼자니아 사야도 법문책 마음가짐이 바르게 되었을 때 수행하십시오. 처음 온 수행자들에게 마음의 일을 주는 법문. 수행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수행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수행할 것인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수행해야 하는가? 무슨 목적으로 수행하는가? 수행자는 이러한 것들을 분명히 알아두어야 합니다. 맹목적으로 수행을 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시작하기 전에 먼저 그 일의 원리를 분명하게 알아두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익이 있습니다. 수행이란 기본적으로 마음이 바뀌어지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나쁜 마음에서 좋은 마음이 되도록, 질이 낮은 마음에서 질이 높은 마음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바른 마음, 좋은 마음, 긍정적인 마음들을 기르고 사용하고 향상시켜 나가는 것을 수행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을 한다는 것은 마음의 일이지 몸의 일, 대상의 일이 아닙니다. 대상이 수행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수행하는 것입니다. 대상에 관해 조금 이야기하겠습니다. 흔히 수행자들이 말하기를 이 대상을 본다, 저 대상을 본다고 합니다. 대상이란 마음으로 직접 알 수 있는 것, 알아차려지는 것, 알아야 할 것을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몇 가지 대상이 있습니까? 육문에서 일어나는 6가지 대상이 있습니다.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알아야 할 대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상들을 마음이 압니다. 그러므로 마음에 대해서 알아두어야 수행하기가 편합니다. 자신에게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압니까? 수행자, 압니다, 스님. 어떻게 해서 압니까? 생각하는 것, 느끼는 것, 먹고 싶어하는 것, 대상에 집중하는 것 등을 통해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합장해 보십시오. 두 손이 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어째서 알 수 있습니까? 마음이 뭘 하고 있으므로 압니까? 사띠가 있으므로 알고 사띠를 두었기 때문에 압니다. 두 손은 다 있지만 마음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면 손이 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수행자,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닿아 있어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그곳에 두고 있기 때문에 아는 것입니다. 자신이 사띠를 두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아십니까? 마음이 손에 두었던 사띠를 다리 쪽으로 옮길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지요. 이렇게 옮기는 것도 마음입니다. 이 마음으로서만 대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대상을 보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안다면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아는 성질, 대상에 주의를 기울일 줄 아는 성질, 생각하고 숙고할 줄 아는 성질 등을 마음이라고 합니다. 마음을 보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알기는 압니다. 그러나 마음을 대상으로 알지 못하는 것은 아직 연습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수행하는 데에는 대상 부분과 마음 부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합니다. 대상들은 그것의 본성대로 이미 일어나 있습니다. 마음에 사띠가 있어야 압니다. 대상을 늘릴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에 사띠, 사마디, 지혜 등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그러므로 대상보다는 마음의 사띠, 사마디, 지혜를 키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앉아서 어떤 한 대상에 집중하고 있거나 마음을 기울이고 있다고 해서 수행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집중했다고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띠는 두었는데 이 알아차리는 마음에 바르지 않은 마음이 일어나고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수행하는 마음, 알아차리는 마음, 일하는 마음이 바르게 되어야 하며 또한 선한 마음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불선한 마음으로 수행하면 바르지 못한 수행을 하는 것이고 선한 마음으로 수행할 때 비로소 수행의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원하는 마음과 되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한 상태로 수행한다면 탐심으로 수행하는 것입니다. 불만족스럽고 성에 차지 않은 마음으로 수행한다면 진심으로 수행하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알지 못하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제멋대로 하고 있다면 치심으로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올바르지 못한 수행이라고 합니다.
올바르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많이 배워야 합니다. 번뇌로서 수행하지 않도록 지혜와 보고 들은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바르게 수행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일에 대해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면 생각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알아야 할 수 있습니다. 지혜에는 보고 들어서 아는 지혜와 바르게 생각할 줄 아는 지혜, 수행을 통해서 깨닫는 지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알아차림 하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사띠와 삼빠자냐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수행을 할 때는 보고 들은 지식에 의한 지혜와 바르게 생각할 줄 아는 지혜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수행을 통해 깨닫게 되는 지혜는 조건이 갖추어지면 자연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보고 들은 지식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식이 바르고 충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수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식을 갖추기 위해 법문을 들어야 하고 스승에게 묻고 의논해야 합니다. 그런 후에 바르게 생각해서 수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일을 하게 될 때 신중하게 생각해서 해야만 실수가 적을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혜를 꺼내서 쓰는 것도 수행입니다. 그렇다면 수행을 할 때 생각을 해야겠습니까? 하지 말아야겠습니까? 탐심이나 진심을 키우는 생각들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어떻게 수행하고 있는지, 자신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바르게 생각하기 위해서는 지식과 정보가 필요합니다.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은 이러한 지식을 알려주기 위한 것입니다.